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저희가 이제 피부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질환을 설명해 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사마귀 관련돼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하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마귀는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어렸을 때 보통 많이 생기게 되고 손이나 발 쪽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 주변에 어렸을 때 많이 있는데 사실 성인 되면은 많이 사라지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어렸을 때는 면역 체계가 미성숙하기 때문에 사마귀들이 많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좋습니다. 근데 성인이 되고 나면은 면역 체계들도 성숙하게 되고, 그래서 사마귀 좀 걸릴 확률이 어린 아이들보다는 좀 더 떨어지게 되는데, 근본적으로는 사마귀는 이게 바이러스 질환이라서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이러스가 피부가 이렇게 있을 때 피부에 상처나 틈을 타고 바이러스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이 바이러스를 이제 HPV 바이러스로 하는데, 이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피부에서 증식을 합니다. 증식을 하는데 피부 조직까지 증식을 시켜요. 그래서 피부 각질들이 전체적으로 커지게 되는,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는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이게 사마귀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보면은 손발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손을 많이 다치거나 물어뜯거나 손톱을 이렇게 입으로 물어뜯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경우 많죠. 손톱 끄스러미 같은 것들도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고, 그런 경우에 있어서 사마귀들이 안쪽으로 들어갈 환경이 아주 좋게 되죠. 상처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손이나 발 쪽에 사마귀가 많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보통 양방에 가게 되면은 이제 치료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 있냐고 한다면, 첫 번째는 이제 냉동이나 레이저, 아니면은 고주파나 전기 소작술 같은 것들도 있고요. 심한 경우는 수술적인 요법까지, 사마귀를 이렇게 절개해서 떼어내는 수술적인 요법까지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전부 다 물리적인 방법들이에요. 사마귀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을 냉동액으로 괴사를 시키거나 레이저로 태워버리거나 고주파나 이런 걸로 좀 태울 수도 있죠. 그리고 수술로 도려내는 방법들인데, 이런 애들은 재발을 잘합니다. 재발률이 높죠. 왜 그럴까요? 주변에 조직이 상처를 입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사마귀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사마귀는 뿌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만약에 레이저를 합니다. 레이저를 했을 때 이렇게 레이저 광선을 쏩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타게 되거든요. 레이저 광선 열에 의해서. 근데 탈 때 이 주변 조직까지 깨끗하게 타게 됩니다. 뿌리는 여기까지였는데 이 주변 조직까지 태우게 돼요. 왜 그러냐면 사마귀가 이렇게 있는데 사마귀보다 더 좁은 범위로 치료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이렇게 태워버리게 되는데, 이 태우는 과정 중에 이 주변에 사마귀가 조직이 남아있는 경우에, 뿌리가 남아있는 경우에 이 뿌리가 다시 올라올 때는 이 정상 조직의 상처난 부분까지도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올라올 때는 이런 형태대로 예전보다 좀 더 크게 넓게 이런 형태대로 올라오게 되거든요. 보통 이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사마귀 레이저 치료했다가 더 커졌어요, 다른 곳으로 번졌어요 라고 했던 부분들이 다 사실은 이 부분 때문이에요. 핵심은 주변 조직에, 정상 조직에 손상이 있습니다. 이 손상이 있게 되면은 사실상 치료가 잘 안 돼요. 만약에 사마귀가 아주 작은 사이즈다, 그래서 뿌리도 작고 깊지도 않고 이제 크기가 예를 들어서 3mm, 4mm 정도 된다. 그럴 경우에는 뿌리를 완전히 빼낼 수가 있습니다. 태워버리거나. 왜냐하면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레이저 광선을 쏜다 하더라도 깊이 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아주 얇게끔만 해서 뿌리를 완전히 빼내게 되면 치료가 깨끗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사마귀가 조금이라도 크다, 그래서 뿌리가 조금 더 넓게 있으면서 또 깊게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레이저를 쏘게 되면 뿌리는 일정 부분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레이저가 들어갈 때 이 주변 조직에 상처를 내기 때문에 이 상처난 부분으로 뿌리 조직이 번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사마귀가 이전의 상태보다, 치료받기 전의 상태보다 더 커지고 번지게 되겠죠. 이 물리적인 방법들, 냉동이나 레이저나 아니면 수술적인 요법이나 이런 애들은 손상이 있기 때문에 재발을 잘합니다. 그러면은 양방에서 손상을 안 주는 방법은 없느냐? 보통 이제 화학적인 요법으로 이제 베루말이라고 하는 이제 약국에서 흔히 살 수 있는 이제 도포하는 약이 있고요. 이거 말고 이제 블레오마이신이라고 해서 이제 항암제입니다. 항암제인데 요거를 이제 병변에다가 직접 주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항암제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조직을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항암제를 주사를 했다. 그러면 주변 조직이 손상을 입겠죠. 네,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오마이신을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재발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요거 때문이고요. 우리 베루말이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하얗게 변해서 떨어뜨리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는 구성 성분이 살리실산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5FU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5FU는 뭐냐면 대장암에 쓰는 항암제예요. 결국에는 그 강한 산과 그 다음에 항암제를 섞어 놓은 게 베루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베루말을 사용을 해도 마찬가지로 주변 조직에 손상이 있겠죠. 그러면은 사용하고 난 다음에 자꾸 커지거나 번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손상을 안 주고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양방에서 이거 하다가 물리적인 치료나 화학적인 치료를 하다가 안 되면 이제 면역 치료라는 걸 해요. 면역 치료는 뭐냐면 DPCP라고 하는 이제 용액을 사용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시메티딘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시메티딘은 면역치료에 뭐 이렇게 확정된 면역치료는 아닌데 보통은 DPCP를 많이 합니다. 이건 뭐냐면 사마귀에다가 쉽게 얘기하면 접촉성 피부염을 일으키는 거예요. 사마귀에다가 피부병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마귀가 벌겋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 부분이 이제 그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떨어져 나가는 반응을 유도를 하는데 단점이 너무 세요. 피부염을 일으키는 이 약제가 너무 셉니다. 그래서 가려움증이라든가 피부염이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리고 시메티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보통 이제 그 소화기 약으로 많이 쓰는 약인데 얘는 그 소화기 약으로 쓰지만 이제 부작용, 그러니까 그 좋지 않은 작용 말고요. 서브로 NK셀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 T셀이라고 하는 부분을 활성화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마귀에다가 치료를 하는 부분이에요. 면역 치료를 해서 치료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은 손상을 내지 않고 사마귀를 치료하는 것이 사마귀가 커지거나 번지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민간요법으로 사마귀를 쓸 때, 사마귀 치료할 때 보면은 뭐 대추를 잘라서 붙인다. 아니면은 뭐 테이프 같은 거를 감아놓고 칭칭 감아놓고 있는다. 그 다음에 뭐 족욕을 한다. 아니면 뭐 마늘이라든가 뭐 무라든가 이런 팩들을 얹어 놓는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들도 길게 보면은 면역치료의 일종입니다. 주변 조직에 손상을 주지 않고 DPCP처럼 전체적으로 이제 면역력을 활성화시키게 되는데, 이 부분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이 한방이에요. 한방치료인데 이거 뭐냐면은 첫 번째로 한방치료는 나누기를 한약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뜸, 침, 약침 등, 연구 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차이점이 있는데, 한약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면역에 재료를 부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 한약 먹고 이제 뭐 올 겨울에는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지나갔어요 라고 하는 부분들 뭐 얘기 들어보셨죠? 그것처럼 한약은 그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재료가 될 수 있는 면역 체계를 부어준다. 쉽게 얘기하면 부어서 포대에 담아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포대에 담은 거를 잘 써야 되잖아요. 어디다 쓸까요? 사마귀가 있는 부분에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사마귀가 있습니다 라고 면역세포들이 인식을 시켜주게끔 이 부분에다가 계속 자극을 주게 돼요. 뜸으로 뜨게 되고 그 부분에다 침을 놓고 약침을 놓게 되면은 그 해당되는 부분이 살짝 염증이 생기면서 면역체계가 활성화됩니다. 그러면은 재료는 갖다 부었죠. 그 다음에 이 재료 갖다 부은 재료를 사마귀 쪽에다가 보냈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마귀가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사마귀 뿌리가 올라오기 시작해요. 면역 반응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한방치료 할 때는 겉에 있는 사마귀 뿌리들이 자꾸 이렇게 올라오고 떨어지고 올라오고 떨어지고 하게 돼요. 속에 있는 뿌리가 올라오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렇게 되다가 계속 이제 그 부분을 자극을 주게 되면 사마귀가 똑 하고 떨어지게 됩니다. 이 떨어지는 반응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체적으로 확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 놈 한 놈씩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둘 다 사실은 좋은 반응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확 떨어지는 게 좋겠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마 한약이 좀 더 많은 역할을 좀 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하나 떨어지는 부분은 면역력이 약한 부분들이 이제 그 부분에 자극을 줘야 되기 때문에 뜸이라든가 침, 약침 같은 거를 이제 계속적으로 치료해줘야지만 좀 더 빨리 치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재료를 갖다 붓고 그 부분에다가 재료를 쓴다. 그게 이제 한방치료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신에 양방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손상이 없죠. 네, 손상이 없는 대신에 그 부분에다 계속 자극을 줍니다. 한방치료는 상처가 안 남아요. 그래서 침도 넣었다 빼면 흔적이 안 남고요. 약침이라든가 뜸도 그 부분에다가 하게 되면은 그 정상 피부 조직에는 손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료하는데 특징이 치료하는 동안에 주변의 다른 곳으로 막 더 커지거나 넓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사마귀는 핵심이 주변 조직을 손상을 주지 않고 그 부분에다가 면역계를 활성화시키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뭐 병원에서는 한약도 먹고 침, 뜸, 뭐 약침도 하고, 집에서는 뭐 족욕이라든가 반신욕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사마귀를 이렇게 못 살게 굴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사마귀는 하나씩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사마귀 치료는 핵심은 우리 몸을 면역계를 활성화시켜서 뿌리를 바깥쪽으로 빼낸다. 빼낼 때 조심스럽게 빼내야 되겠죠. 주변에 상처를 주게 되면 사마귀는 특징이 번지는 특징이 있으니까 상처가 없이 올바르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 자극을 줘서 빼내는 방법이 사마귀의 제1 치료법이다. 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민간요법하고도 통칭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양방의 이제 뭐 면역요법하고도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손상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게 한방치료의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 사마귀 뭐 치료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중간에 뭐 궁금하신 부분이라든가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이제 아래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